조금만 줘.
아빠 여기 있긴
어? 애기 났어? 송아지? 어? 엄마 저 가는데? 트럭 타고? 어? 갔다 와서 또 주자.
해. 운동하자.
아니야, 차 끌고 가야지.
우린 걸어가자.
아니야, 아빠 차 끌고 가면 돼. 빨리 소밥 줘.
아이.
소밥 줘, 우빈이랑.
아니.
우빈이랑 소밥 줘.
엄마!
막 먹고 있어? 우빈아 또 줘봐, 또 줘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우빈이가 저거 주니까 엄청 많이 먹네. 얘네 배고픈가 봐.
야, 형도 도와줄게. 여기. 여기 촛불. 위에 똥이야, 저거?
어. 와, 송아지 있다, 거기도.
아빠 일로 와봐.
얘도 달래, 얘. 얘.
뭐?
얘, 어.
우와!
얘도 달래, 얘.
예?
응.
예?
야, 예준아, 요즘 송아지가 옷도 입는다, 야.
새끼 났어, 여기. 엄마 일로 와봐. 내 뚱뚱이도 있어, 봐봐.
아유. 니네 여기서 한 일주일 있다 와라? 어? 소밥 주고.
우와, 다. 우와. 우와.
가까이 갖다 줘, 우빈아.
응?
가까이. 그렇지.
엄마! 근데
어. 줘. 어. 어? 얘 다 먹었다. 얘 줘. 얘. 얘.
응?
얘. 아니, 얘. 어. 거기 많이 줘.
우와. 아니? 우와. 우와. 뭐야? 뭐냐? 뭐야?
오요요요요요. 가자, 이제.
이동.
응?
엄마.
우빈아, 이쪽으로 갖고 와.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얘네 줘, 얘.
예?
응. 어.
우와.
응, 또 줘. 어. 우와, 많다. 어.
아빠.
어?
여기.
이쪽에다가도 줘. 여기, 여기. 여기다가도 줘. 어, 거기 놔. 어, 거기 놔. 어. 어.
우와.
응. 어. 형아, 빠이빠이.
아빠. 일로 먼저 와봐.
가보자. 우빈아, 형아 따라가, 형아. 형아 따라가.
응. 소들이.
어.
어? 나 좋아하는 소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해줄게. 여기 있다.
형아한테 가봐.
응. 얘가 나한테 혓바닥을 내밀었어, 이거가.
어. 그래?
어.
밥 줘.
네.
우와, 얘네도 다 줬는데 다 먹은 거야?
어. 엄청 많이 준 거야, 이거.
아이고.
다 먹었어. 내가 엄청 많이 줬는데.
아유.
어.
아유. 우빈아.
응.
재밌어?
우와.
재밌어?
응.
어?
응.
재밌어요?
응.
황우빈, 재밌어?
예. 어, 엄마.
혓바닥 톡방침 내밀다. 혓바닥.
하지마, 가까이 가지마.
왜? 어?
소가 뿔로 너 이렇게 받으면 어떡해.
아니야. 아까 얘네들이 나 만져주라고 했는데 나 안 만져줬어.
그래? 만지지 마.
계속 이렇게 이렇게 나보고, 어?
<laughs>
밥은 많은데
그래?
이상해.
우빈아, 이쪽에 줘. 오, 얘는 배가 엄청 뚱뚱하다.
그래, 여기다 어미주라니까. 그치?
여기는, 응, 거기 나 내려놔, 우빈아.
다 애기가 됐어. 다 엄마 주라.
가까이 가지 말라고.
왜?
어?
왜?
소가 깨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안 깨워.